예, 새정치민주연합의 김광진입니다. 어제 그 문제가 됐던 장기 미인수 영현처리 육군 추진 계획과 관련해서요. 차관님, 이게 육군에서 자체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까? 아니면 국방부도 이 내용을 알고 있는 겁니까?
아, 국방부가 비정상화의 정상화의 과제로 선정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언론에는 어제 브리핑을 하고 하실 때 국방부는 아는 사항이 아니니까 육군에 질의해라, 육군에 물어봐라 라고 계속 기자들에게 말을 한 걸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국방부가 추진하고 있었던 사업이라는 건 명확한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삼 년 이상 인수 거부 시 화장이라고 하는 것으로 법령 개정을 하겠다 지금 말씀하셨는데 어제는 유족의 동의가 없으면 안 하겠다 이렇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번 확인 차원에서 묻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아시는 것처럼 십오 년 이상 되신 분도 있고 유해로 있는 분은 사십삼 년이 되신 분도 있는데 삼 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명시한다고 하는 것은 실제적으로 그 기간 동안 되지 않으면 강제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이 제도는 철회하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그, 그 부분을 조금 길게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하십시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님과 저하고 생각이 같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백구십, 원래 초로 기준으로 보면 백구십일 구의 미인수 영인이 있습니다.
예.
이거 분명히 우리 군이 전쟁을 준비한 군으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 이건 정상화시켜야 될 과제다 해서 정상화 과제로 선정을 했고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에 있어서 국방부가 할 수 있는 부분은 국방부 훈령을 개정해서 이 저 전사상자 처리 지침이라고 하고 유족들을 연락하고 유족들의 이해를 구하고 이런 부분들은 국방부가 할 수 있는 부분인데 큰 전제는 유족이 동의했으면 장례식을 할 수 없습니다. 또 장례식을 하지 않고 어떻게 화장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제 일부 언론에서 표현된 어떤 강제 뭐 화장 이런 부분은 전혀 한 번도 고려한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삼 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그러면
그러나 삼 년이란, 삼 년이란 부분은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탈상을 할 때 삼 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구십일 분의 그 영연, 미인수 영연들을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방치된 것을 그 보안시설을 현대화시켜서 예우를 잘 갖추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럼 계속해서 영혼이 안 갖고 저 미인수하는 영연에 대해서는 어, 저, 뭐 우리 국회에서 논의해서 이런 방안에 대해서 차, 같이 유족과 고민하자는 이야기고 유족의 동의 없이 어떠한 화장 조치 이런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뒤에 혹시 박찬웅 인사기획관 오셨습니까? 예. 어제 국방부 백브리핑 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시행 전에 관련 방법을 유가족에게 고지하고 육 개월 전에 유가족에게 통보하는 식으로 하겠다. 이렇게 브리핑을 하-, 직접 하셨는데 이 말씀과 차관님이 하신 말씀과는 좀 배치되는 것 같은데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진 않습니다. 차관님 말씀하신 거는 저희가 최초 보고할 때 어, 장례 없이 화장은 안 된다는 전제하에 만약 이런 것이 시행이 된다면 유가족하고 사전에 협조를 해야 되는데 유가족께는 미리 충분한 시간 전에 알려드려서 상호 협의하에 추진해야 된다는 절차를 저희가 검토를 했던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가족 고지와 통보는 그러면 이러한 절차와 합의, 협의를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통보로 이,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진행 절차를 저희가 한번 넣어갖고 절차에 따라서 시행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취지에서 넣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시는 게 어, 일반 사망자 중에서 개인적 사유 미입증 시에 국립묘지로 안장하겠다 지금 이렇게 앉으십시오. 차관님 이렇게 이제 하셨는데 이건 사실은 이렇게 된다면 아주 좋은 일이거든요. 그동안 제가 계속 주장했던 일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의무복무자에 대해서는 순직 처리를 하되 개인적인 사망 사유라고 하는 것은 군이 입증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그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는 걸로 지금 작성을 하셨는데요. 이 부분 명확하게 설명해 주십시오.
음, 그 부분은 향후에 또 법안소위에서 또, 또 다룰 걸로 생각합니다만은
아니, 현재 여기 써져 있는 군의 입장이 뭐로 명기를 하신 겁니까?
군의, 군의 입장은 지금 그 순직의 그 순직으로 분류하는 그 요건을 대폭 좀, 어, 완화를 좀 하려는 이런 하나의 그 훈령의, 훈령 제정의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입법적 조치와 병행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 문서는 보셨죠?
예, 봤습니다.
차관님. 예. 거기에 일반 사망자 중 개인적 사유 미입증 시 국립묘지 안장이라고 이제 쓰셨는데 그것에 대한 입장이 명확한 게 어떤 거냐?
예, 그 부분은 지금은 두 일반 사망, 저 순직과 일반 사망 이렇게 나눠졌던 것을, 어, 순직은 안 되더라도 그, 그, 민수의 순직으로 분류 안 돼도 국립묘지에 갈 수 있는 방안도 한 중간 단계로 하나 정책으로 한번 검토를 하자.
순직은 아니더라도 국립묘지에는 갈 수 있게끔 하자 이 말씀이신 거죠?
이분들 어떻게든 저 민수 영연에 대해서 우리가 예우를 어떻게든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국방위가 열리는 동안에 사이버 사령부와 관련한 수사 결과를 발표하셨더라고요. 근데 수사 결과 발표해 보면 칠천이백 건의 글을 작성했고 그 중에 정치인이나 정당을 거명한 것은 칠천일백여 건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연제욱 옥도경 사령관에 대해서 어, 정치관여 특수방기라고 하는 제목을 하셔서 입건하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는데, 이 두 사령관이 그러면 이 불법 행위나, 그러니까 보고는 지금 받았다고 군에서도 스스로 인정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사령관은 보고를 받았다. 그렇죠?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전수조사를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예.
제가 알고 있는 전수, 네.
아니, 제가 시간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그 지금 수사 결과가 나오고 헌병에 의해서 이제 조사본부의 수사 결과가 나오면 이 수사 결과를 토대로 다시 이제 군검찰에서 그 수사 내용과 보강 수사를 통해서
아니, 그러니까 오늘 수사 결과서에 그렇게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저,
사령관은 정치적인 행위가 관여된 내용까지도 보고를 받았다.
말씀하셨잖아요.
그 수사 결과로 그렇게 나와 있는데 군 검찰이 이제 후속적인 조치를 하는데 지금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지금 저
예. 지휘선상에 있는 사람을 전원 수사했다라고 했는데 그럼 국방장관은 수사 대상에 수사가 이루어졌습니까?
지휘보안을 막론하고
아니, 그러니까 국방장관이 수사가 됐냐고요.
제가 저 그 지휘보안을 막론하고 모든 분 성역이 수사하겠다는 전임 장관님 말씀이 계셨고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의 말씀은 계셨고 그래서 장관이 수사가 되셨냐고요. 수사에 한 번이라도 참석을 하셨냐고요. 누가 조사를 하러 왔거나.
저 이제 수사하는 과정에서 차관이나 장관이 수사 내용의 수사 절차에 대해서 이렇게 수사에 관여한다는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확인 못했습니다.
아니, 수사에 관여하시라는 게 아니고 조사를 받으셨냐고요.
당시에 저는 저 조사를 차관은 그당
뒤에 조사본부나 누가 있으실, 없으세요? 조사본부장이나 누가 안 나오셨어요?
지금 열 시 반에 발표 현장에 전보되는 것 같습니다.
발표할 때.
예.
알겠습니다. 예. 하나만 자료 요구만 하나 하고 말, 마치겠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예. 그 언론에 많이 나온 것처럼 그 나라사랑 교육하면서 아주 좀 영아 살해나 강제 낙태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그 동영상들을 틀어가지고 문제가 됐던 건 언론에 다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칠월 이십일일부터 동영상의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국방부가 뭐라고 말을 했냐면 담당 실장이 미국으로 연례 안보회의를 가서 결재가 안 돼서 팔월 십구일인 오늘까지도 제출을 못하겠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실장님이 미국에 얼마나 오래 계신지도 모르겠고 하겠지만 결재가 안 돼서 한 달이 넘도록 이 동영상을 제출하지 못한다고 답변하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고요. 하여튼 이 관련한 동영상 빨리 좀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료 제출 요구하고 왜 못했는가 또 해서 조속히 저, 하도록.
알겠습니다.
예, 김광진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의 한기호 의원 질의하시겠습니다.